안녕하세요. 인사드리겠습니다. 강남참부동산연구소의 정용욱입니다. 오늘은 이해하기 어려운 현금보관증에 관해서 한번 쭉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돈을 빌리거나 빌려줄 경우에는 차용증이라고 쓰고 현금보관증은 제3자에게 전달하여 달라고 돈 심부름을 시킬 때 또는 잠시 돈을 맡겨둘 때 사용하고 있습니다. 또 현금보관증은 말 그대로 현금을 보관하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하는 그러한 문서가 되겠습니다. 그런데 실생활에 있어서 돈을 빌리면서 차용증을 쓰지 않고 현금보관증을 작성해 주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채무자는 나중에 현금을 돌려주고, 즉 변제하고 교부해 주었던 현금보관증을 회수하는 것입니다. 따라서 현금보관증 작성자하고 현금보관자하고 채무자가 같은 등식이 성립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채권자가 어떤 증서를 받아두든지 형사적으로나 민사적 효력은 당사자 간의 실질적인 법률관계에 의해 결정이 되겠습니다. 차용증을 작성하던 현금보관증 형식과 상관없이 실제 어떤 소송에 있어서는 큰 차이가 없습니다. 그런데 차용증을 작성 시에는 분쟁 시 민사소송으로 가고 현금보관증을 작성한 경우에는 형사소송으로 간다는 얘기가 있는데 이거는 잘못된 상식이 되겠습니다. 그러나 다만 형사 문제에 있어서 차용금은 사기죄와 관련이 되고 그 보관금은 횡령죄와 관련이 될 것입니다. 그러면 실무에 있어서 현금보관증이 어떻게 활용되고 있는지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령 부동산 매매 계약에 있어서 계약금이 실제로는 지급되지 아니하였으나 그 다음날 계약금을 지급하기로 하면서 형식상으로 매도인이 계약금을 받아가지고 이를 다시 매수인에게 보관한 것으로 한 경우 그 다음 날까지는 계약금이 현실로 지급된 것과 마찬가지 효력이 있습니다. 가령 예를 들어 가지고 홍길동 씨가 부동산을 매입을 하기 위해서 공인중개사 사무실을 방문하여 매물을 현장에서 확인하고 물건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즉, 즉시 계약을 하라는 경우 계약금이 부족하여서 매매 계약서에 계약 시 지급한 계약 중 일부를 매수인의 사정으로 인해 가지고 매도인으로부터 받아가지고 매수인이 보관한 후 2020년 3월 5일까지 매도인에게 반환하기로 한다와 또한 매수인은 현금 보관증을 작성하여 매도인에 교부한다라는 특약을 정하여 활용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이와 관련해 가지고 대법원 판례 두 가지를 소개해 보고자 합니다. 대법원 판례가 91년도 5월 28일 날 선고 91-9251 판결이 되겠습니다. 즉 매매 계약을 맺을 때 매수인의 사정으로 실제로는 그 다음날 계약금을 지급하기로 하면서도 형식상으로 매도인이 계약금을 받아서 이를 다시 매수인에게 보관한 것으로 하여 매수인이 매도인에게 현금 보관증을 작성 교부하였다면 이 계약금은 계약 해제권 유보를 위한 해약금의 성질을 갖는다고 할 것이고, 당사자 사이에는 적어도 그 다음 날까지는 계약금이 현실로 지급된 것과 마찬가지의 구속력을 갖게 된 것이라고 할 것이어서 당사자는 약정된 계약금의 배액 상환 또는 포기 등에 의하지 아니하는 계약을 해제할 수 없기로 약정한 것으로 보는 것이 상당하다고 판결을 하였습니다. 두 번째 판례는 99년 10월 26일 선고 99-48160 판결이 되겠습니다. 매매 계약에 있어서 매수인이 계약금을 지급하되 매도인이 계약을 위반하였을 때는 그 배액을 상환받고, 매수인이 계약을 위반하일 때는 계약금을 포기하여 반환을 청구하지 않기로 약정하였으나 매수인이 당시 계약금을 미처 준비하지 못하였던 관계로 일단 계약금을 지급하였다가 되돌려받아 보관하고 있는 것으로 하여 계약금 상당액의 현금 보관증을 작성하여 매도인에게 교부한 경우 매도인과 매수인 사이에는 계약금 상당액의 위약금 약정이 있었다고 볼 것이므로 매수인이 계약을 위반하였다면 실제로 계약금을 지급하지 않았다고 하더라도 약정한 위약금을 지급할 의무가 있다라고 판시하였습니다.
이러한 현금 보관제는 실무에서 많이 활용되고 있으므로 제가 말씀드린 사항을 참고로 해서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